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퇴근길입니다. 제가 무슨 퇴근을 하겠냐마는 어쨌든 오늘은 보람찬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 퇴근길에 올랐습니다. 서귀포 그 농장에서 꼬마 한라봉 포장 작업을 마치고 비닐하우스라서 정말 따뜻을 지나서 조금 낮에는 더웠어요. 그런데 덥다가 바람이 이렇게 샥 불어 들어오면 너무너무 시원하면서 그 바람이 주는 행복감, 만족감 그런 것 때문에 일이 피로하지 않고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중문에서 제주시 또 애월로 나가는 평화로인 것 같아요. 제주도는 이제 도로가 굉장히 많지만 섬 가장 중간에 한라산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라산을 중심으로 봤을 때 가장 위에 있는 큰 도로가 1100도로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1100도로, 아마 1100고지 도로인 것 같아요. 높이가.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도로가 516 도로. 그래서 이제 섬을 전체로 덩어리로 따졌을 때 한 3분의, 그러니까 5분의 2인 지점이, 위에서 5분의 2인 지점이 516 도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이 도로가 평화로라고 해요. 그래서 제주도의 가장 한라산부터 바다까지 중심 정도에 이렇게 있으면서 아주 크게 나 있는 평화로. 그래서 제주도에 집을 보러 다니시면 평화로에서 내려서 몇 분, 우리가 왜 지하철 역세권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평화로에서 내려서 몇 분 이렇게 말하는 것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평화로를 타고 서귀포시에서 제주시 애월읍으로 넘어가고 있는 길입니다. 석양은 제 등 뒤에서 있기 때문에 석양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지는 못하고요. 이렇게 그냥 무난한 도로만 찍고 있습니다.
단순 노동은 가끔씩 머리를 맑게 해주는 것 같아요. 잡생각을 없애고 계속 똑같은 일을 하다 보면 또 그게 차곡차곡 쌓이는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노란 컨테이너 박스 하나에 한라봉을 포장해서 넣었을 때 18kg가 들어간대요. 그거를 한 봉지에 작은 아이들이라서 4개씩 넣어서 뱅글뱅글 돌려서 차곡차곡 차곡 이렇게 쌓거든요. 그렇게 해서 4단 정도 쌓으면 18kg가 나오는 거예요. 저기 왼쪽에 보이는 저 오름이 제주도에서 아마 오름 중에서 제일 유명하지 싶어요. 새별 오름. 네, 새별 오름입니다. 저기서 정월 대보름에 달집 태우기 이런 것들을 하고 큰 행사가 보통 저 새별 오름 밑에 있어요. 새별 오름 근처에는 그리스 신화 박물관도 있고요. 또 저 안에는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은 그 동물 뭐죠? 걔를 뭐라고 하더라? 되게 귀엽게 순둥순둥하게 생겼는데 화나면 무서운 애 있어요. 입에서 가물가물하는데 알파카 맞아요. 알파카. 알파카도 저 안에 있고 양이나 이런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계속 새별 오름 주변을 관광지로 만들려고 뭔가를 새로이 만들고 있어요. 전에는 없었던 선물 가게도 생겼고, 또 가본 지 저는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사이에도 지나가다 보면 뭐가 자꾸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봄에 고사리 필 때 저기 올라가면 고사리도 되게 많이 꺾을 수 있고요. 할미꽃이 많습니다. 또 할미꽃 이야기하니까 제가 되게 흥분하게 되는데 저는 할미꽃을 어린 시절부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 고향이 경상남도 함양군 서동면인데 학교를 가다 보면 지금으로 이제 따지면 언덕이에요. 그때는 우리가 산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다녀오다 보면 언덕 그 위에 무덤이 두 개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 앞에 항상 오다가 동무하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냇가를 바라보고 놀다가 왔거든요. 근데 거기에 할미꽃이 항상 두 송이 세 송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할미꽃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정말 그 융단 같은 그런 부드러운 털이 이렇게 솜털 같은 게 쫙 있잖아요. 진보랏빛에. 그걸 만지면 그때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할미꽃을 정말 좋아했는데 몇 년 전에 용눈이 오름 또 새별 오름에 갔을 때 할미꽃이 제법 많았어요. 할미꽃을 보러 갔는데 너무 아쉬웠던 게 아마 제가 일주일만 빨리 갔더라면 정말 할미꽃 천지를 봤을 텐데 일주일 늦은 바람에 할미꽃이 떨어지고 나면 옥수수 수염 같은 게 이렇게 남아서 바람에 나풀거리거든요. 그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너무 많았으니까 제가 조금만 더 일찍 갔더라면 정말 할미꽃을 많이 봤을 텐데 너무 아쉬운 생각이 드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작년 봄에, 그러니까 재작년에는 그걸 놓쳤기 때문에 여기 우리 집인가? 아, 다 왔네요. 우리 동네로 빠지는군요. 작년 3월인가 4월에 미국에서 친구가 이제 제주도 들어와서 저희 집에서 일주일 동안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제가 호기롭게 할미꽃을 보러 가자고. 근데 우리 집에서 멀어요. 1시간이 넘게 걸리는 거리예요. 그래도 갔습니다. 할미꽃을 너무 보고 싶어서. 그런데 이상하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오름에 올라가는 사람들 이렇게 보이거든요. 멀리서도. 근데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오늘은 사람들이 많이 없네 이러고 갔더니 2년 동안인가 뭐 이렇게 휴식 기간이 있어요. 오름들도. 휴식기에 들어간 거예요. 정말 그 오름이 높지도 않고 아주 낮거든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가기만 가면 할미꽃이 천지인데. 아, 진짜 너무너무 아쉬운 마음을 하고 돌아왔었는데 올해는 제가 새별 오름에 할미꽃을 꼭 보러 가야겠어요. 할미꽃 보러 가면 그때 또 뭐가 있냐면 고사리가 있답니다. 새별 오름 밑에서 음료수 파는 푸드트럭들 있죠? 거기서 음료수를 사 먹으면 비닐봉지를 하나 줘요. 그게 왜 주냐고 물었더니 고사리 뜯으라고. 칼 없는데요. 아, 칼 없어도 뜯을 수 있다고. 그래서 작년에 남편하고 가가지고요. 고사리 많이 뜯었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미 선수들이 다 훑고 지나간 자리이지만 고사리가 또 자라는 거예요. 야, 고사리 그거 뜯는다고 새별 오름이 제법 가파르거든요. 그 가파른 길을 힘들지 않고 올라갔어요. 그거 뜯는 재미에. 아, 올 봄에는 고사리를 조금 뜯어서 삶아서 말려서 팔아볼까요? <laughs> 아니면 지인들에게 보낼까요? 아니면 볶아서 먹을까요? 먹는 방법, 사용하는 방법, 나눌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지금 제 눈에는 저기 왼쪽에 한 9시 방향에 화면으로 보면 비양도도 보이는데 화면으로는 안 보이겠네요. 비양도도 지금은 11시 방향에 있습니다. 비양도가 보이고요. 아, 흐리게 바다가 보입니다. 수다 떨다 보니 어느새 저희 동네를 다 와가네요. 아, 올 4월에는 고사리도 뜯고 할미꽃도 보고, 할미꽃을 보러 가면 정말 많이 있는 할미꽃을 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자는 많지 않지만 또 할미꽃 영상이 올라오면 많이 보시고 힐링해 주세요. 오늘 퇴근길 동행 너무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